무슨 앱을 만들었나요?
랜덤으로 알람 소리가 재생되는 알람 앱을 만들었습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. 네, 어떤 계기로 만들게 되었나요?
하나의 알람만 들으니까 적응이 되어서 잘 깨지 못하는 것에 기인하여 랜덤으로 알람 소리가 나오는 알람 앱을 만들었습니다.
어려운 점이 있었나요?
네, 우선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은 time picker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.
어떻게 만들었죠?
엠아이티의 App Inventor에 있는 clock과 리스트 기능을 중점으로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.
아쉬웠던 점이 있나요?
알람을 여러 개 추가하는 기능을 만들지 못한 것이 아쉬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